오랜 기간 동안 전 세계를 불안과 불편으로 내몰았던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그 뒤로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 변화의 양상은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전에 우리가 하지 못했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 제한받았던 이런 것들이 터-, 이제 해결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봇물 터지듯이 이동하는 사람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국내, 국외로 그리고 여행을 가는 사람이 부쩍 늘어난 것은 그동안 마치 목말랐던 사람이 물을 만나서 물을 벌컥벌컥 마시듯이 그렇게 갈증으로 남았던 것을 해결하는 하나의 방법으로 그런 현상이 나타났고요. 또 하나는 오랫동안 계속 거리두기를 하고 또 사람들 간의 모임을 자유롭지 못하게 했던 그런 일상적인 생활이 굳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우리가 얼마든지 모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합하기가 전보다 훨씬 더 어려워졌습니다. 모이는 일을 힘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혼자 하는 그런 혼자의 문화가 더 발달되었습니다. 그래서 혼밥을 하고 혼술을 하고 또 혼곡을 하고, 혼곡이 뭔지 모르는 분도 있을 거예요. 혼자 노래 부르는 것을 혼곡이라고 한답니다. 또 혼질, 혼자 즐기고, 혼놀, 혼자 놀고, 뭐 이렇게 혼자 하는, 자기 혼자 하는 일들이 많이 이렇게 늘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의 전염병이 사람들의 삶을 많이 바꿔 놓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환경의 변화도 사람들의 삶을 많이 바꿔 놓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이 장소로 옮겨온 지가 이십 년이 됐습니다. 처음 우리가 교회가 이곳으로 이전에 올 때 우리 교회 앞에 있던 저 우체국이나 율봉공원 다 논이었습니다. 그리고 율량 이지구가 개발되면서 우리 교회 주말 농장이었던 자리는 지금 대원 사 차 아파트가 들어섰습니다. 교회 앞에 있던 작은 중리라고 하는 말도 사라졌습니다. 교회로 들어오는 개울 뚝방길이 사 차선이 되어서 많은 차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변화로 인해서 삶이 여러 가지로 달라지고 바뀌어졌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변화로 인해 달라지는 것은 지금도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후의 변화, 또 어떤 여러 가지 환경의 변화, 문화의 변화, 이런 변화를 통해서 그 사회나 국가나 세계가 이렇게 달라져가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는 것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언제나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으로부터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 어떤 한 사람이 놀라운 것을 발명함으로 인해서 그 발명품이 세상을 바꿔놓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탐험가가 전혀 가보지 못했던 곳을 발견함으로 해서 또 새로운 개척지가 생깁니다. 어떤 유명한 과학자가 또 새로운 것을 발견해내기도 하고, 또는 정치가가, 정치 지도자가 어떻게 지-, 정치를 이끌어가느냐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나라, 국가의 여러 가지 상황도 바뀌게 됩니다. 한 사람이 끼치는 영향력이 이 생태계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또 전쟁과 폭력으로 평화를 깨뜨리기도 합니다. 또 반대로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서 사람들의 삶에 유익을 주기도 하고 의술을 개발해서 많은 사람을 살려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고 어떤 영향을 주느냐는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한 사람이 제대로 변화되면 세상을 바꿀 수 있을 만큼 그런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변화되면 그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변화가 된다고 하면 여러분의 가정에, 이 사회에, 또 여러분의 이웃과 친지에 큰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대표적인 사람을 꼽으라면 두말할 것도 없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변화되면서 엄청난 그를 통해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가 처음에 마게도냐로 건너가면서 유럽이 복음화가 되었고, 그가 로마의 죄수로 호송되면서 로마의 복음이 퍼지고 세계로 복음이 확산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바울이 변화되기 전에는 그는 모든 교회에 소문난 박해자였습니다. 그가 고백한 것처럼 전에는 내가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고 그렇게 고백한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박해했습니다. 복음 전파의 걸림돌이 되고 훼방꾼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자 놀라운 변화가 삶으로 나타났습니다. 교회를 박해하고 진멸시키려고 했던 그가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아시아를 넘어서 저 유럽으로 건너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바울이 복음 전파의 사도가 돼서 뜨거운 열정과 사명감으로 복음을 전하면서 전에는 자기가 핍박자였지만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파자로서 핍박을 당했습니다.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기도 하고 돌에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수없이 많은 죽음의 고비를 넘겨야 했습니다. 그가 데살로니가를 거쳐서 저 베레아로, 아덴으로, 그리고 고린도에까지 왔습니다. 그때 이 사도 바울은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주의 일을 하면서 누구나 다 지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 지친 사람을 위로의 손을 펴십니다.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용기를 낼 수 있도록, 사명을 감당하도록 무엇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을 다시 세워주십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열정의 선지자 엘리야가 지쳤습니다. 그가 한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청할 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그를 위로했습니다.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일꾼들을 다시 일으켜 주시고 격려하고 세워주시는 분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지쳐 있을 때 아굴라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좋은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부를 통해서 바울은 큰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더 힘을 실어준 것은 실라와 디모데의 방문입니다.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좋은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실라는 빌립보 교회의 소식과 함께 바울에게 보내는 따뜻한 사랑의 선물도 전해주었습니다. 이들의 합류는 바울에게 엄청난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실라와 디모데가 합류하자 바울은 신이 났습니다. 힘을 얻었습니다. 큰 힘을 얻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다시 박차를 가했습니다. 주의 일을 할 때 이렇게 동참하는 사람이 있으면 힘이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 일에 동참해 주기만 해도 서로에게 힘이 됩니다. 바울은 이런 지원군들로 말미암아서 힘을 얻어서 예수님을 힘있게 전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그렇게 담대하게 외쳤습니다. 그러나 이 유대인들은 그 반응이 아주 냉랭하고 더 나아가서는 박해를 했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구원받는 길을 전해주는데도 불구하고 유대 민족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고착화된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복음을 거부하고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비방하고 대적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은 오랫동안 제사 문화에 찌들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거부하는 가장 큰 이유가 제사 문제였습니다. 돌아가신 조상들에게 제사를 드리지 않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죽은 후에 후손에게 제사밥을 얻어먹을 수 있는 길이 제사를 지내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의 주역인 장손들을 귀히 여겼습니다. 제사의 걸림돌이 되는 그 어떤 것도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 가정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호적에서 파낸다라는 그런 소리도 들어야 했습니다. 그런 문화 속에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눈을 뜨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박해와 핍박을 받아야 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어떤 심각한 박해와 고난이 있는 현장이라도 떨어진 복음의 씨앗 중에는 반드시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대적하는 무리를 떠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스, 디도 유스도라고 하는 사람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가 고린도에 살면서 복음을 받아들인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유스도 같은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바울에게는 얼마나 큰 기쁨이 되었을까요? 근데 이 유스도가 사는 집 옆에 회당이 하나 있습니다. 그 회당의 총책임자인 회당장, 그 회당장이 그리스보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그리스보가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 그 집안 온 식구가 다 세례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가정의 복음화가 이루어졌습니다. 팔 절에 보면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주를 믿어 세례를 받더라. 고린도에서 복음의 첫 열매를 맺은 가정이 스데바나라고 하는 그런 가정입니다. 거기에 이어서 지금 회당장 그리스보의 가정도 다 예수 믿고 열매를 맺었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기뿐만 아니라 집안 온 식구들과 함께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이 회당장인 그리스보가 예수 믿게 된 것은 고린도 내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파장도 매우 컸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고린도 사람들, 이 고린도 선교에도 큰 활력소가 됐습니다. 팔 절 하반절에 있는 것처럼 그것을 계기로 고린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회당장 그리스보가 평소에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았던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게 존경했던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분명 저는 뭔가 예수님을 믿을 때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에 관심을 갖고 그리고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며 믿었던, 믿는 사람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가장 큰 이유는 복음의 능력 때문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아무리 열악한 여건 속에서 복음이 전달되고 또 복음이 전파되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결실이 반드시 있게 됩니다. 그래서 황무지 같은 곳에도 복음의 꽃이 피어납니다. 열매가 맺힙니다. 고린도는 복음을 받아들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도시입니다. 상업과 무역이 발달한 항구 도시가 고린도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물질 중심의 향락 문화가 깊이 뿌리내린 곳입니다. 여러 계층의 사람들이 사방에서 이 고린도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에는 나름 잘난 사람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우리가 고린도 교회를 보아도 고린도 교회는 네 개의 분파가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네 개의 분파가 서로 대립하고 자기들의 주장을 앞세웁니다. 이걸 보면 고린도 사람들이 얼마나 주장이 강하고 남의 말에 귀를 잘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이 복음 전파를 하는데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겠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성령이 충만해서 열정적으로 전도를 하는데도 비방하고 대적하는 무리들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했습니다. 바울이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께서 바울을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아굴라, 브리스길라 같은 이런 좋은 동역자를 바울에게 붙여주셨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실라와 디모데를 만나서 위로를 받게 하셨고, 그리고 회당장 그리스보의 가정이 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음으로 인해서 복음 전도의 기쁨과 보람을 얻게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도의 현장이 달라지진 않습니다. 여전히 여러 가지 난관에 부딪히기도 하고 힘든 장애물도 만납니다. 끊임없이 전도가 되어지는 그곳에는 영적인 전쟁이 일어납니다. 복음을 전하는 현장은 전쟁터입니다. 왜냐하면 거긴 영혼이 사냐 죽으냐 하는 그런 영혼의 생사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듣는 사람들의 귀를 막습니다. 마음을 굳게 닫게 만듭니다. 그리고 전하는 사람들을 지치게 만듭니다. 두렵게 하거나 낙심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바울도 때로는 지치기도 하고 두렵기도 했을 것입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쉬고 싶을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해주셨고 바울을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셨습니다. 오늘 구 절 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울을 위로하고 바울을 다시 붙들어 주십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위로와 동시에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용기를 주는 명령입니다. 두려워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여러분, 입을 우리가 굳게 닫고 있으면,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전도하지 않으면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사람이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시비 걸 사람도 없고 비방할 사람도 없습니다. 박해를 받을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전도하라는 것입니다. 두려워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해야 하는 이유를 십 절에서 두 가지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겠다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자와 함께 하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한 그 전도의 결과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매를 맺으려고 애를 써도 우리가 열매를 맺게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씨를 뿌릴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따라 우리는 열심히 전도라고 하는 이 복음의 씨를 뿌리면 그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기도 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의 가장 위로가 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아브라함도 야곱도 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이 너와 함께 하겠다는 이 약속을 붙잡고 믿음의 여정을 다 걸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라고 하는 이 도시 안에 아직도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 많이 있으니 침묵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복음을 전하다 보면 복음에 대해서 언젠가는 반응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사람들이 욕하고 비방하고 비웃고 또 비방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누군가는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 고린도에 그런 사람들이 아직도 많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 고린도 사람들은 제멋대로 살고 많이 타락한 삶을 살고 있지만 고린도 내 유대인들은 또 복음을 전할 때 대적하고 비방하고 방해하고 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택한 백성들이 많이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입을 열어서 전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이것은 그때 바울을 위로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오늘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이 성은 청주이기도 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지역이기도 하고 우리의 가정이기도 합니다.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구원받아야 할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면서 기다리고 있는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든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전도의 입을 열지 못했다면 이제 침묵하지 말고 입을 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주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하십시다. 구원의 열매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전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혼을 살리는 그 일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